어머니가 낳고 싶어 낳나요? 다 잘 되겠는데 어, 자식 못 낳은 딸을 낳았다고 제일 많이 아파했고 음, 가슴에 여미다가 엄마 아빠 앞에서 그런 소리 하면 좀 그렇지만 음, 스스로 목숨을 <laughs> 끊으셨어. 우리 엄마 아빠가 엄마가 저 때문에 저 생각하다가 하다가 그래서 제가 이제 애기 못 낳아 쫓겨났을 때 그때 그 다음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우리 엄마는 저를 버릴 수, 아무것도 버릴 게 없다고 그랬는데 그 하나 가지뿐이 없다고 맨날 그랬는데 진짜 그 한 가지로 <laughs> 인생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마음 아프죠. 응.
희원 씨는 오랜 시간 마음에 돌덩이를 안고 살아왔을 연춘 씨가 가슴 아프다.
혼자 됐을 때 그때 열심히 돈 번 이유는 어머니는 이 층 집 계단을 올라가는데 그 계단마다 꽃을, 꽃 화분을 놓고 그런 집에서 살고 싶다 그랬거든요. 그 소원을 이뤄주려고 열심히 다섯 가지 직업을 가져가면서 했는데 엄마가 돌아가셔 버렸어요.
엄마에 대한 죄책감으로 엄마 몫을 대신하느라 오랫동안 연춘 씨에겐 자신의 삶이 없었다.
아, 연춘이 누나하고 이렇게 연을 맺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laughs> 어머니 아버지한테 해야
응. 어머니 아버지한테?
아,
그렇지, 어머니 아버지한테 한 말이야.
한 말이야?
음,
아.
인연을 맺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괜찮지? 그냥 사는 거야. 뭐 별다리 있어. 나 생각해주고 살면 되지. 그러나 애들이나 좀 열심히 안 아프게 열심히 사는 걸 좀 보여줘봐. 끝까지 책임지게 하는구만. 엄마 아빠 나한테 너무 짐을 주지 마세요. 아, 어, 엄마하고 나하고만 알아.
연춘 씨의 삶을 흔들었던 비바람은 희원 씨를 만나면서 비로소 잠잠해졌다.
어머니 아버지?
아, 막걸리 만드네.
남편이 이렇게 성실한 사람이 있는 게 어, 삶의 낙이라고 할까? 하여튼 그런 게 있구나, 이런 세상도 있구나 하는 생각, 세상에 이런 남자도 있구나 하는 생각에 행복해요 지금. 음. 그리고 나 저 혼자라 아니라는 것이. 네. 가끔 엄마한테도 얘기해요. 엄마 나 행복해 그렇게.
좋은 사람 만나 서로 아껴주며 살아가는 것.
알았다.
아빠 엄마 잘 계셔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아, 이쪽 산에 올라갈 때마다 저러고 올라가.
아 진짜? Oh my God.
엄마 진짜 그랬어?
그래갖고 집에 있는 거 뭐야.
부모님이 바라던 것도 바로 이런 소박한 행복이 아니었을까. 그날 오후 연춘 씨가 어머님 댁을 찾았다.
어머니? 화장실에 계시나?
귀가 어두워 며느리가 온 것도 모르셨던 모양이다.
이, 아무것도 안 하면 괜찮아. 근데 이 허리가 살 요리 내려온가 이 다리가 하나가 저녁이면 열두 시 넘어가더라. 이래서 그냥 그놈.
어머니, 혈압약 드셨어?
응.
혈압약.
어, 아, 자, 하루 안 먹어서 괜찮아.
어머니 안 드시면 안 돼, 혈압약.
안 먹었지.
딸처럼 살가운 연춘 씨.
약이 한 달치가 이만큼이나 이렇게
이러니 열 아들 열 딸 부럽지 않다는 어머니 말씀도 빈말이 아니다.
못 끊어가 가라가 생겨갖고 또 껄쭉껄쭉해서 커.
한번 드셔야지.
몸 하나 밑천 삼아 평생 부지런히 땅을 일구느라 안 아픈 곳이 없는 어머니. 그저 열심히 살아온 그 노고에 상은 못 줄지언정 주렁주렁 병이 되어 돌아왔다. 살아계셨으면 비슷한 연배가 됐을 친정어머니 생각에 연춘 씨는 더욱 정성을 다한다.
어머니 말씀에는 타가락 딸가락 안 아프대요, 저녁에. 그래서 저 한의원 갈 때는 항상 모시고 가고, 또 어머니 아프냐고 여쭤봐서 또 한의원, 어머니 또 한의원이 또 맞더라고요. 다, 다녀오시면 좀 낫다고 하시니까. 네. 어머니 올라가지 마시고,
모녀처럼 사이좋은 고부간이 나란히 시내 한의원을 찾았다.
올라가지 마시고 여기가 좀 계셔봐요.
연춘 씨 나이도 어느덧 예순셋. 안 그래도 여기저기 고장날 때가 됐는데 새벽부터 저녁까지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농사를 짓느라 아픈 데가 한두 곳이 아니다.
저쪽으로 가느라고 만났는데.
하긴 농사가 아니어도 평생 일을 쉬어본 적이 없는 연춘 씨다.
따님하고 만나셨어요?
마음의 허기를 일로 채우며 그렇게 살아왔다.
허리부터 해서 침 놔드릴게요.